북한 해킹 조직의 소행으로 추정되는 수백억
현재 북한의 해킹 이슈로 전 세계에서 상당히 이슈가 많은데요.
북한이 지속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북한이 업비트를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을 해킹했었을 수도 있다는 정보를 블록체인 관계자에게 입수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 해킹이 해킹
자, 오늘 영상 업비트의 해킹 목록, 의심 코인과 상장 폐지까지 모든 걸 공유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큰 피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린 암호화폐가 돈 한다는 가 있습니다. 규모의 발생.
안녕하세요. 코인투자 칠 년차 김부장입니다. 지금 북한의 업비트 코인 해킹 사건에 대한 논란으로 이슈가 많은데요. 지금 업비트를 보시면은 모든 코인들의 가격이 폭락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 해킹 목록, 의심 코인과 상장 폐지 예상 목록, 그리고 삼십만 원 상당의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자, 저 김부장이 지금 이런 위기 속에서 항상 말해드린 게 지금 코인 업비트에만 이백 개, 그리고 해외 거래소까지 보면은 수백, 수천, 수만 개가 있다. 어딜 가나 기회가 있다는 거니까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걱정하시지 마시고 김 부장만 믿으라고 말해드렸었어요. 최근에 이 트럼프가 출시한 이 밈코인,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지금 만 팔천 퍼센트의 상승해서 시총이 십팔 위, 바로 시바이누 코인 뒤까지 따라왔어요. 자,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의 분들이 이 트럼프 밈코인 구매하셨나요? 아마 못하셨을 거예요. 왜? 지금 우리는 이 시바이누 코인만 투자하고 이 시바이누 코인만 보니까, 제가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말해드리는 게 우리가 이 코인 투자 왜 하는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한다. 우리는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다 라고 말을 해드렸었어요. 그리고 이 트럼프 코인도 제가 분명 구독자분들께 커뮤니티에서는 알려드렸었거든요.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근데 이 밈코인 제가 누가 매수하고 있다 했죠? 바로 트럼프가 매수를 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저 김부장이 이 밈코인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이유가 조만간 덱스 거래소에 또 상장할 예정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재단에서는 이 트럼프가 매수했다는 걸 언제 공개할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김부장이 영상에서는 기사화가 안 된 것들은 제가 구체적으로 말을 못 해드리지만 커뮤니티를 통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계속해서 말해드렸었거든요. 자, 제가 이 영상에서는 맛있게 풀다 보니까 좀 과장도 하고 그러지만 커뮤니티에서는 정확하게 말해드려서 다들 엄청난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진짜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언제든지 이런 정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제 개인 번호로 시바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김 부장이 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해드리지만 이런 정보들 그냥 오셔서 보시기만 하고 나가셔도 돼요. 근데 어디서 이런 정보 들었다 이런 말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진짜로 구독자분들 잘 됐으면 해서 트럼프 밈코인 또 상장에 관한 정보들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 김부장이 지금 여러 블록체인 관계자들과 수많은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런 말들을 어디 가서 안 해주셔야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들을 서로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 오셔서 정보 보셔서 다들 많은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해킹 사건이 얼마나 커질 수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 시바이누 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구억 배의 가격 상승으로 지금 밈코인 시총 이 위까지 온 코인이에요. 근데 이 구억 배의 가격 상승 가능했었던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바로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인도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았기 때문인데, 자, 보시면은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엑스에서는 이 시바이누 코인이 비트코인보다 많은 거래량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구억 배의 가격 상승 흐름을 깨뜨렸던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지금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바로 북한의 와지르엑스 시바이누 코인 해킹 사건. 북한의 해커 라자루스에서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 삼천이백억 원어치의 코인들을 해킹했었는데, 자, 해킹한 물량들을 한꺼번에 매도할 것이다 라는 불안감과 함께 이 시바이누 코인 가격 폭락이 있었어요. 이 해킹 사건은 주동자로 라자루스의 멤버 뭐 김수키, 그리고 스카크래프트, 또 안다리엘, 근데 이 세 사람 김정은의 지시로 지금도 세계 각국의 암호화폐 거래소들을 털고 있는데, 여러분, 이 세 사람을 가르친 북한의 해킹 우두머리가 있어요. 비운의 천재 현상금 백삼십팔억 림종혁이란 사람인데, 지금 이 림종혁은 북한과 중국의 막강한 후원을 받으면서 전 세계 암호화폐와 각국 내부 비밀 문건들을 해킹하고 있어요. 자, 이 사람 그냥 제보만 해서 잡기만 해도 백삼십팔억의 돈을 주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의 몸값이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바로 미 정부의 재무부 해킹, 그리고 미 정부 코인 지갑까지 해킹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중국이 후원하는 해커가 바로 림종혁이고, 이 사건 이후로 림종혁의 현상금이 백삼십팔억 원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 말하는 이 비기밀 문건이 어떤 건지 미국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는 말을 다 못해드리지만, 아마도 이 암호화폐에 대한 계획과 미 정부 코인 지갑 그리고 암호까지 정보를 얻고 해킹했다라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추측하고 있는데, 실제로 최근에 이 미 정부 코인 지갑에서 북한이 해킹했었다는 정보가 있었고, 자, 보시면은 오백사십억 원어치의 시바이누 코인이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이 시바이누 코인이 옮겨진 지갑 주소를 보면은 누구인지 아직까지도 정체가 안 밝혀졌는데, 지금 국가에서 관리하는 코인을 정체가 불분명한 지갑 주소에 옮겼다? 지금 해킹당했다는 게 이 업계의 피셜이고, 미국에서는 국가 보안체계가 뚫렸다는 사실과 암호화폐의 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서 공식적으로는 발표를 안 했다라는 건데요. 다 근데 미국이 뚫렸는데 대한민국 그리고 일개 기업이 안 뚫릴 수 있겠어요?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북한 공작원한테 칠억 원의 암호화폐를 받고선 우리나라 거래소에 대한 정보들을 넘겨서 잡힌 사람이 있습니다. 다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업비트에 투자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시라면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아, 지금 업비트에서는 이 해킹과 관련된 루머가 엄청나게 많이 돌고 있어요. 그리고 금융당국에서는 일부는 영업정지와 조사를 하고 있고, 또 최근 업비트를 보시면은 체결 시스템 오류, 잦은 점검, 여러분 업비트 측에서는 서비스 안정화에 힘쓰는 중이다 라고 발표를 했지만 금융당국과 임직원 징계, 그리고 최근 북한 해커의 움직임, 자, 김 부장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정보들 커뮤니티에서 미리미리 말해드렸었어요. 그리고 업비트 해킹 사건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업비트는 이미 북한 라자루스에게 오백팔십억 원 해킹 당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 업비트의 암호화 코드를 해킹해놨다면 다시 시도하는 건 더 쉽다는 거는 이쪽 아이티 보안업계에서는 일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업비트에서 최근 해킹 당했었을 수도 있다라고 또 판단하는 이유가, 최근 업비트 하면은 아주 핫했던 사건이 있죠. 바로, 바로 스팀달러와 비트코인 골드 상장 폐지인데, 이 두 코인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꾸준한 코인들이었었어요. 즉 업비트의 수수료로 효자 노릇하던 코인들인데 갑자기 업비트에서 이 두 코인 발로 뻥 차버린다? 지금 이 코인들이 시총이 낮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해킹당해서 가격 보호가 안 될까봐 그냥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북한 간첩이 해킹한 코인들을 언제 매도할지 모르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서 재빠르게 상장 폐지를 결정한 거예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그냥 자기가 산 코인이 상장 폐지 목록에 있는지 또 해킹 예상 목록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만 해보세요. 정보 궁금하신 분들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제 개인 번호로 해킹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커뮤니티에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오셔서 정보 그냥 보시고 확인만 해보시고 나가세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는 이거 공개해드렸었는데 정지를 먹었던 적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개인 번호로 통해 알려드리는 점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 그냥 보시고 나가시기만 하셔도 좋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어디 가서 이 정보 봤다 이런 이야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인 가격 상승만 돈 버는 게 아니라 내가 산 코인이 상장 폐지 당할 위기에 처해 있다. 지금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것만 해도 돈을 버는 거예요. 또 이 정보 보고 다 믿고 당장 팔아라, 매도해라 이런 소리가 아니라 오셔서 이 정보들을 보고 그 상황이 오면은 어떻게 할지 대처 방안을 미리 준비해 놓으셔야 한다 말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번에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스팀달러 상장 폐지에 관한 정보들을 제가 미리 알려드려서 다들 폭락을 피했고 상패 빔을 노리던 분들은 다시 재매수를 통해 큰 수익을 봤어요. 지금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오셔서 좋은 정보 얻고 큰 수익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런 정보나 기회 놓치셨다고 해도 크게 걱정하시지 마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업비트에만 코인이 이백 개, 그리고 이 crypto 시장에는 수십, 수만, 말도 안 되는 숫자의 코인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중에 가격이 오르는 코인 확률이 높은 코인을 매수하는 법을 알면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코인 투자 잘 못하시는 구독자분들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시중에서 삼십만 원 하던 코인 투자 매매법 심화편이 있어요. 지금 이 매매법을 통해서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거든요. 이 구독자분이 처음에 왔을 때 제가 고점 판독기라고 별명을 지어줬어요. 그리고 지금 이분 허락 받고 영상에 올리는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 이분 총 매수가 사천칠백만 원, 총 보유자산이 천오백만 원인데 이분이 처음에 얼마 투자했는 줄 알고 계세요? 삼억을 투자하셨어요. 이분이 삼억에서 천오백만 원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분도 뭐 올라갈 때 사고 떨어질 때 팔고 하면서 이 천오백만 원까지 만들었던 건데, 지금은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고, 또 이분이 흔쾌히 허락을 해준 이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걱정하시지 말라는 이유가 지금 이분 졸업을 했습니다. 좀 저 입장에서는 아쉽긴 한데 뭐 크다면 큰 금액 이십억에 졸업을 했어요. 보시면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금액인데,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저 김부장이랑 같이 투자하면서 첫 시작을 시드 칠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면서 삼천만 원까지 만들고, 또 그 다음에 삼천만 원으로 일억 칠천만 원, 그리고 작년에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종적으로 이십억까지 벌고, 이분이 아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해서 졸업을 했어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 좀 아쉬워요. 이분 시드도 이제 많아졌고 또 투자도 잘 하실 줄 아는데 졸업하시니까. 근데 이분이 처음에는 십억을 생각하셨대요. 근데 자기가 생각을 해도 이십억만 해도 충분할 것 같다, 더 하다 보면은 욕심이 끝이 없을 것 같다 해서 그러냐 알겠다 하면서 지금은 그냥 연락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아, 김 부장이 이분한테 알려줬던 것들 다 정리해놨던 이제 이 코인 투자 피디에프 파일을 구독자분들에게 아낌없이 공유해 드릴게요. 이 차트 파일 지금 시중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좋은 책만 있다고 공부를 잘하나요? 좋은 선생님 알려줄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저 김부장 항상 말하잖아요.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알려드리겠다. 아까 봤던 피디에프 파일은 모두 다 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게 저 김부장이 천만 원을 내고 직접 배웠고 시중에서는 삼십만 원 하는 이 차트 분석 심화편 구독자 만 명 곧해서 선착순 딱 백 명에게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전자책이랑 피디에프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제 개인 번호로 차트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김 부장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공부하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다, 아니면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 파일이나 삼십만 원 하는 이 차트 분석 심화 전자책 받으신 구독자분들 그냥 오셔서 받기만 해도 되는데 진짜 어디 가서 공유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런 정보들 제가 아까 말했지만 어디 가시면은 뭐 몇십만 원 아니면 뭐 진짜 비싸게는 천만 원 주고 배워야 하는 정보예요. 이런 정보들은 공유하면 공유할수록 손해예요. 제가 이걸 왜 천만 원 주고 배웠겠어요? 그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아까 보셨듯이 칠백만 원이 이십억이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런 가치 있는 걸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오셔서 무료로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고 좋은 투자하셔서 다들 많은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